본문은 전체인데 4절부터 6절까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룻기서 4장 4절부터 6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4장 4절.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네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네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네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이르되 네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아멘. 이 룻기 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1장부터 4장까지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1장은 참으로 이 나오미와 룻의 절망을, 엘리멜렉 가족의 절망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떠났는데 그래도 잘 될 줄 알았는데 너무나 너무나 안 되고 한마디로 쫄딱 망했습니다. 그 상황에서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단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밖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신세가 되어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거기까지가 1장입니다. 2장에 누가 갑자기 딱 등장을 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보아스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보아스라는 사람의 등장은 무엇을 말하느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나큰 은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대하지도 않았지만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 가운데서 먹고 마시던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과도 같은 존재가 바로 이 보아스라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3장에서는 이 보아스에 대해서 이 나오미와 룻이 어떻게 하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꽉 붙잡으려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 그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비록 육체의 부패성으로 인해서 부족한 면이 있지만 나오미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을 붙잡으려는 욕심이 있었지만 그래도 룻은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은혜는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4장에는 믿는 백성의 회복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결국은 이 사사기, 각자 자기 소견대로 하던 이 사사기는 이 룻이 보아스를 만남으로 인해서, 오벳을 낳음으로 인해서 마무리되어지고 혼란의 시대가 마무리되어지고 새로운 역사의 문, 다시 말씀드리면 사무엘의 역사의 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4장을 볼 것인데 4장 본문, 오늘 설교의 제목은 믿음으로 받는 은혜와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4장 전체 주장은 믿음으로 받는 은혜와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4장 4절 보시면, 4장 1절부터 보시면 보아스는 룻에게 기업 물을 것을 부탁을 받고 또 결혼할 것까지 부탁을 받습니다. 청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사실 보아스보다 더 친척, 이 엘리멜렉에게 더 가까운 친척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 물을 순위에서 후순위였기 때문에 율법대로 하고자 보아스는 첫 번째 우선권을 가진 자에게 찾아가서 장로들을 세우고 그 앞에서 율법적인 공증을 받으려고 합니다. 아무리 자기가 옳다 하더라도 이 장로들 앞에서 떳떳하게 공증을 받는 것이 적절한 행동인 것입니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1절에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문이라는 것은 당시의 재판소이기도 하고 관공서이기도 합니다. 거기 앉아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마침 또 그럽니다. 마침 수많은 사람이 지나가는데 거기서는 옛날에는 약속을 하면은 무슨 전화가 있던 것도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그 당시에는 편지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 만날 때까지 계속 거기 있어야 되는데 하염없이 기다리기만 해야 되는데 마침 그 사람이 지나갑니다. 마침 보아스가 룻을 만난 것처럼 마침 우연이라는 표현이 나오지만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마침이고 우연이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으매 그 성읍 장로 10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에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으매.
사리 분별을, 사리를 정확히, 경우를 정확히 따지고 또 공증을 받기 위해서 유력한 장로 10명을 앉힙니다. 그들 앞에서 약속을 하면은 이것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함으로. 이 기업 무르는 법 레위기서 25장 23절을 보시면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토지는 오늘날처럼 영구히 거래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토지의 소산물, 소유권이 아니라 사용권은 거래가 가능했습니다. 언제까지 가능하냐? 희년이 돌아올 때까지는 이 경작권, 다시 말하면 사용권은 판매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소유권은 판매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땅의 소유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땅의 소유자가 너무 가난해서 너무 먹고 살 길이 막막할 때는 팔 수가 있었는데 이 팔 수 있는 사람이 한정돼 있었습니다. 누구한테 파느냐? 가장 가까운 친척 남자에게만 팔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업이 이쪽 집안에서 저쪽 집안으로 옮길 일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막고자 하여 한 집안에만 대대로 전해져 오게 하기 위해서 기업, 다시 말해서 땅이라는 것은 그렇게 가장 가까운 친척에게만 팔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와 룻은 아들이 없기 때문에 본인들이 관할하고 있었지만 그 땅을 가장 가까운 친척, 오늘 본문 4절에 나오는 자에게 팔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보아스가 기업을 물을 우선권이 있는 사람에게 말하기를 전에 엘리멜렉에게 밭을 산 사람으로부터 그 밭을 사라고 하지 않고 나오미와 룻에게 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소유권은 아직까지 나오미와 룻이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용권은 모압 땅으로 내려가기 전에 엘리멜렉이 이미 제3자에게 팔았지만 소유권은 아직까지 나오미와 룻에게 있었습니다.
희년이 돌아올 때까지, 즉 안식년을 7번 지내고 그 다음 해인 50년째인 희년이 되기까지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용권만 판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엘리멜렉이 모압으로 갔는데 엘리멜렉이 그곳에서 죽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밭의 땅에 대한 소유권은 아직까지 나오미와 룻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4절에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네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가장 가까운 친척이니까 이들을 위해서 사라라는 것입니다. 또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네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사지 아니하려거든 무르기라도 하라라는 것입니다. 무르기라도 해서 이 나오미와 룻의 생계를 어떻게 하든지 간에 도와줘야지 않겠느냐라는 뜻인데, 그랬더니 바로 이 사람이 가장 가까운 친척이 얘기를 합니다. 내가 물으리라, 내가 물으리라. 이 사용권을 나오미와 룻에게 돌리겠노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상한 것은 5절에 보시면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이 가장 가까운 친척은 여기까지는 생각을 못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그것을 보아스가 정확히 다시 한번 지적해 줍니다. 원래 계대 계승법이라는 것은 친형제들 간에만 적용되던 법이었습니다. 형이 죽으면 그 동생이 형수에게 들어가서 대를 이어주는 것. 근데 본문은 이미 말론과 기룐의 형제는 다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범위를 확대시켜서 가장 가까운 친척에게도 그런 의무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형제에 관한 예만 들었지만 사실 이렇게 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이 선한 율법을 악용하는 자들의 음모를 좌절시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만약에 물르기만 한다면, 대를 이어주지 않고 물르기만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룻에게는 자녀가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친척이 물러줬습니다. 그러면 이대로 만약에 룻이 죽고 말고 자녀 없이 죽고 만다면 그 땅이 누구 것이 되느냐? 그냥 물러주기만 했는데도 가장 가까운 친척의 것으로 소유권이 넘어가 버립니다. 뻔한, 인간으로 봤을 때 뻔한 수작입니다. 이 사람이 악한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처음부터 장로 10명을 딱 앉히고 하나님의 율법의 근본 정신을 이 사람에게 따집니다. 네가 내 욕심만 차리지 말고 네가 하나님의 율법의 정신을 살려서 그대로 땅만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대를 이어줘야 하지 않겠느냐. 당연한 것입니다. 그것이 과부를 사랑하고 고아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율법의 근본 정신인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땅만 가져오는 것이라면은 돈 조금 내고 어차피 룻이 죽으면 내 땅 되는 건데 돈 조금 내고 내 땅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아들까지 낳아줘야 하고 그 아들이 그 땅을 자기 것으로 가져갈 테니까 결과적으로는 자기가 손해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못하겠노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을 악용하려고 했다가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도망가는 형국이 되고 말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는 룻기를 통해서 이 모든 자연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룻기에 처음에 등장하는 이 기근, 가나안 땅에 있었던 기근조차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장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엘리멜렉의 가정이 단절되지 않고 어떻게 어찌어찌해서 이어진다는 그런 의미 이상인 것입니다. 룻의 첫째 아들 오벳, 오벳의 이름은 섬기다입니다. 섬기다. 이 죽은 남편과 두 아들의 텅 빈 자리를 채워주고 나오미를 섬기도록 하나님께서 낳아주신 사람입니다. 나오미는 이제 겨우 이 보아스와 룻과의 사이에서 나온 이 오벳이라는 아들을 통해서 쓰디쓴 인생에서 살만한 인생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으로 바뀌었습니다.
시대가 아무리 변해도 우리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게는 하나님은 반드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아무리 멀리 멀리 갔더라도 하나님이 너무 부담스럽고 귀찮고 그래서 멀리 멀리 갔다 하더라도 당연히 그들에게는 쓰디쓴 인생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택한 백성이라면 하나님께서 더 멀리 가지 못하도록 붙잡으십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사명을 피해서 멀리 멀리 가려고 했을 때 오히려 풍랑을 보내시고 그래서 회개하게 만드시고 그 물고기 뱃속에 넣어서 사역지로 다시 보내신 것처럼 아버지를 떠난 자식은 언젠가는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돌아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인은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나오미는 이 고통의 때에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하는가? 고통의 때일수록 나오미와 룻의 경우처럼 희망이 하나도 보이지 않을지라도 그래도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아스와 같은 우리 삶의 구원자도 같은 예수님을 보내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진정 성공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고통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물론 연단하라고 연단으로 주시는 고통도 있지만 대부분은 우리가 뭔가 잘못해서 주시는 고통입니다. 오늘날도 우리에게 주시는 이 고통, 이것은 하나님께로 빨리 돌아가라는 고통인 것입니다. 그러면 살 수 있습니다. 돌아가는 자에게 살 길이 열립니다. 사람은 실패해도 하나님께는 실패가 없습니다. 마침, 우연히, 마침과 우연을 가장해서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주도하시고 역사해 나가십니다. 영적인 권고를 깨달았다면 빨리 돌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힘들면 힘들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 나오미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얻고야만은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14절부터 18절 말씀 보시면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룻이 살던 시대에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거의 없어졌었습니다. 룻은 오히려 이방 여인이었지만 그래도 시어머니를 쫓아서 신앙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보아스가 기업 무를 자로 자원하여서 결국은 룻과 보아스가 결혼을 했습니다. 이것은 이방 여자로서 여호와 하나님만 믿고 시어머니를 따라온 룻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이것은 신약시대의 이방인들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영적 축복에 동참하게 될 것을 예표하는 사건입니다. 보아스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보아스도 순수한 이스라엘 사람은 아닙니다. 보아스의 아버지는 살몬, 어떤 사람은 이 기생 여리고를 정탐하러 간 두 정탐꾼 중에 한 명을 살몬이라고 합니다. 또 엄마는 누구냐? 엄마는 창녀 라합입니다. 기생 라합. 보아스의 어머니는 기생 라합입니다. 이방인이었습니다. 이 보아스는 영적 이스라엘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아스와 룻의 결혼을 통해서 오벳이 나왔고, 오벳을 통해서 이새가 나왔고, 이새를 통해서 다윗 왕이 나옵니다. 예수님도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습니다. 한편 이스라엘 민족의 선민의식, 아브라함이 선택받음으로 시작되었고 광야에서 율법을 받음으로 언약을 세움으로써 우리는 택함받은 민족이다, 이런 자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택함받은 민족, 오늘날 신약시대에는 교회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참 선민은 혈통이 아니라 믿음인 것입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이 혈통으로는 선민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참 선민은 혈통이 아니라 믿음이라 하십니다. 왜냐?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이 선민의 의미를 일찌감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갖다 버렸습니다. 신명기 1장 34절부터 38절 보시면 여리고에 정탐꾼을 보냈을 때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을 듣지 않고 10명의 정탐꾼의 얘기를 듣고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우리를 죽일 데가 없어서 여기까지 와서 다 죽이시렵니까? 하나님을 불신하고 원망했을 때 선민의 자격은 이미 모두 상실되었습니다. 그래서 성인 중에 한 명도 모세를 포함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을 고백한다면 누구든지 선민의 대열에, 택한 백성의 대열에 설 수 있음을 우리는 기생 라합의 사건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회개하는 자는 누구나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릇된 선민의식, 잘못된 선민의식을 가진 자들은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망신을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잊고 죄짓고 살아도 하나님은 룻을 통해서 다윗의 왕가를 준비하시고 또 그 가운데서 예수님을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구원사역을 계속 이어나가고 계십니다. 우린 감히 자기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짐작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사람이기 때문에 감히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지만, 하지만 우리는 인생의 불순종과 어리석음을 통해서 자기 뜻을 이루고 계신 하나님의 오미하신 능력을 인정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따라야 할 것입니다. 참으로 돌이킬 수 없는 인생, 폭삭 망해버린 인생인 이 나오미와 룻, 그들이 회개를 하고 하나님의 권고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 땅에 돌아왔을 때, 자기 땅에 돌아왔을 때 한때 실수로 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었지만 그런 비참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다는 사실, 우리가 이제는 믿고 우리도 하나님을 아무리 멀리 떠나 있더라도 도저히 희망이 없더라도 그래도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그 은혜의 맛을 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라며 말씀 증거 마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룻기서를 통해서 한 가정사가 아니라 구속사를 알 수 있도록, 이스라엘의 회복사를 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리 멀리 멀리 갔더라도 이제는 어찌할 수 없는 희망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그때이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돌아가면 하나님은 보아스와도 같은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살 길을 열어주시고 희망을 주시는, 소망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살면서 우리 안에 있는 부패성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걷어차버리고 세상 가운데로 나가서 한 푼이라도 더 벌고자 택한 백성으로서의 의무를 저버릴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치시기 전에 회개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아픔을 겪기 전에 주님 품으로 돌아와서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의 그 따뜻한 품 안에서 정말 바른 신앙생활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맞고 돌아오지 않고 항상 무엇보다 주님 안에서 인간의 생사화복을 모두 주장하시는 주님 안에서 참 인간의 행복을 발견하고 깨달아서 참으로 이 한 인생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우리 광흥교회 각 성도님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남은 인생도 모든 것도 오직 주님께만 의지하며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